삐문철 3회 만에 폐지위기. 오늘 큰 거 온다. 썸네일용은 4분부터 꼭 끝까지 보세요. 자, 이분이 군대 일주일 남은 사람입니다. 상당히 불쌍한 사람이에요. 낭만 자경을 이제 했답니다. 자경 벌써부터 어지럽네. 바로 보시죠. 할리우드 수비 이것 좀 여러분들 한번 보고 판단해주세요. 누가 잘못했는지. 2층에서 뭐 하는데? 일단은 라인이 왜 위에 있는데 이거? 위에서 뭐 하려고? 아, 팀 터지고 있는 상황. 2층에 있는 게 낫겠네. 밑엔 지금 지옥이야.
지금 가면 좆된다 이거.
그래, 좆된다. 음흉한 움직임.
가버려?
뽑기충이네. 자, 사건의 발단입니다. 18초 남고 화물 비비하는 상황. 잘 보세요.
존나 도망가버려.
게임 재밌게 하네. 아, 근데 밀리겠는데. 뭐하노? 밀렸네.
어? 아니 이걸 안 밟아?
안 밟음 이렇게 채팅을 쳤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우회함 닌 뭐 했는데. 자, 분석 들어갑니다. 먼저 라인 돌진도 있었습니다. 근데 걸어갔죠. 아주 긴박한 상황인데 혐의가 있죠 이건. 그 다음 아나 힐 열심히 주고 있는 상황. 이 정도면 정상적인 아나 포지션이죠. 더 앞으로 가면 위험하죠 오히려. 그리고 팀 자리야가 있었기 때문에 아나가 화물을 비빈다는 생각은 현재 하기 힘든 상황이죠. 이렇게 힐 주다가 화물 밀렸네. 아, 그 다음 자리야. 아, 너무 아픕니다. 체력이 없어서 뒤로 빼는 중. 딸피라서 화물을 밟을 수는 없었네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각자 사정이 있는 것 같은데 그나마 좀 사정이 없었던 분이 라인 같은데 나는.
존나 도망가버려.
존나 도망가버려 이지랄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거. <laughs> 이건 라인 잘못이 좀 있죠. 이지랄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돌진엑스라 새끼야.
어?
현정치할 자격은 없다. 여기서부터 키보드 배틀 시작됩니다. 아니 내 위치가 2층인데 오케이 밟음 채팅을 또 쳤습니다. 내가 봤을 때 지금 채팅 친다고 게임 좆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아, 왜 다 죽어? 아, 왜 다 죽어?
방벽 안 들어줘서 죽어.
아, 나 진짜 지랄하지 마.
<laughs> 개그맨이가 임마.
궁 있어요, 궁 있어요, 니마.
과연 큰 거 오나요?
씨, 뭐.
<laughs>
그거 좀 밟았으면 됐잖아, 이거.
라인이 왜 2층에 있음? 제가 2층에 오래 있었는데 내 잘못임. 지금 뭐 자진납세하는 건가요? 네가 그럼 2층에 있으니까 못 밟았지 그래 임마. 짧게 있었으면 밟았겠지. 누가 네 잘못이라 했음? 그러니까 내 잘못이 아니래. 네 잘못이야. <laughs> 못되네. 또 2층에서 뭐 하는데? 와, 진짜 복귀충이네. 라인이 방벽을 안 들어준다.
저 살아서만 갈게요.
살아서 간다는데. 와!
살아갈 수 있나, 이거, 근데. 아, 씨.
<laughs> 좆된다 진짜. 하자 차치다가 밀렸잖아.
내가 치는
너 지금 치지마 그럼. 초등학생 싸움하나. 군대 간 다음에 임마 유치원 입대하고 싶어 오늘. 아나가 팀보이 들어왔습니다. 니 말해봐.
말씀 한번 해보실래요 그럼 본인? 못하죠 마이크 없어서.
한남 목소리 들을 바엔 안 들음! 와, 아니 저건 좀
아니 내가 무슨 님이랑 뭐 소개팅 나왔나요 지금? 게임에서 오더하고 소통을 위해서 마이크를 쓰는 건데 말 개족같이 하네.
그건 맞지? 잘잘못을 떠나서 말이 심하네. 자, 마지막 라운드. 여기서도 분쟁이 좀 일어난 것 같더라고요. 한번 보시죠. 근데 아까부터 상대 조합이 오리사 바스 토르였거든요. 라인으로 힘들 텐데.
어떻게 들어가 이거를 내가. 아 못 들어가. 이걸 내가 어떻게 들어가.
라인을 빼라! 하지만 뺄 시간이 없었습니다.
아니 이걸 내가 어떻게 해.
<laughs> 어떻게 하긴 잘해야지. 10초 남은 상황. 오!
들어가 봐요, 들어가 봐요.
어딜 들어가나요? 팀원들 지금 지옥으로 들어가는 중. 좆됐는데요 게임? <laughs> 아니 라인 안 들어가나? 와, 라인 캐리 레전드.
아니 진짜 다 해줬는데 아니 이거 내가 어떻게 들어가. 내가 오리사 어그로 뒤지게 끌어줬는데. 아니 내가 못 들어가는 각이라니까 애초에. 이걸 내 탓을 한다고. 와 미친 새끼다 이 새끼. 근데
라인이 심한 말 들은 건 안타깝지만 라인이 좀 잘못한 부분이 있다. 아까 선정치만 아니었으면 이게 몰랐을 텐데. 여튼 군대 잘 갔다 오시게나. 제보자 닉네임은 필살 나노융화 모이라 원챔님이 제보를 해주셨고요. 정치를 한 사람은 나이롱? 나이롱 환자가, 정치당한 사람은 디바, 모이라랑 듀오라고 합니다. 바로 보시죠. 금화 4구간이랍니다. 여기 제가 금화 1로서 평가를 좀 해드릴게요. 잘 잡니다. 이상했습니다. 처음부터 험난합니다. 어? 요즘에 이렇게 하는 애들이 존나 많대요. 폭주기관차병 걸려가지고 너무 고통받는데요 지금 유저들이. 자기가 폭주기관차인 줄 안돼. 라인이 던진 덕분에 1거점 먹은 상황. 2층 올라갑니다. 야, 상당히 공격적인데. 아니 던지는데 달팽이 터졌습니다. 그리고 듀오라고 하셨거든요. 님 듀오가 누군지를 지금 알아야 됩니다. 님 듀오가 모이라세요. 설마 이걸 같이 올라가줄 줄 알았던 건가? 어지럽네. 자, 모이라 개인 시점.
에이. 나도 어그로 끌어줘. 나 안 죽거든 이거. 아 잠깐만, 슈점 미스 났어. 돌겠다. 나 뭐 이런 척 안해. 아 슈점.
<laughs> 다시 디바 시점. 아, 어디 가나요? 야! 정치 나온 이유를 알겠는데 너무 공격적인데. 또 들어가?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범퍼칸데요. 문제의 라인 시점. 할거야. 아, 분노 일색 정립. 얘 뭐하는데 여기서? 뭐하는 거임 이거? 와. <laughs>
뭐 어디 가야죠? 집에 가자 디바야. 잡을 죽어. 지야 얘 뭐야 얘. 진짜 부스트 있잖아 너.
던지네.
나이스. 자살을. 아 왼쪽 메이 눈 보러 온다. 한쪽 케어줘. 몸을 막을게.
아니 왜 뒤에 메이를 보고 있어요? 그냥 땡겨서 보던가.
선정치가 나왔는데 소전 시점 보시죠.
아, 한쪽은 빙벽, 한쪽은 메이궁인데 어떻게 땡기나요? 이건 좀 디바 체력 별로 없는 상황. 와, 저돌적이네 진짜. 위험한데. 아, 디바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얘 뭐야? 와, 저기 라인이 돌았는데요 진짜 저 새끼. 또 라인 덕분에 2점 먹은 상황.
소전 밟아.
아니야, 세 명이서 밟아요. 라인이 처박는데. 아니, 땡길 때도 안 땡겨놓고.
그런가?
와, 좆되겠다. 앞으로 상황이 기대가 됩니다. 걱정이 되면서. 왜? 이렇게 지금 유리한 상황에서도 화를 내는데 게임 지면 어떻게 되지? 소전 오버클락 있는 상황. 보여주나요? 아, 점프. 와, 선정치할 자격은 없는 것 같은데 이상하네. 나머지가 잘해서 밀긴 밀었습니다. 무슨 일을 하는 거야 도대체 앞으로. 소전 솔저로 바꾼 상황. 적팀 라인 시점. 먹이 발견. 아, 좆됐다. <laughs> 와, 무섭다.
제압 하고.
할아버지의 극대노 10단계를 보는 것 같다 지금. 조용해졌어요. 다시 라인 시점. 와, 던지는 것 같은데 캐리하네. 와, 이게 진짜 빡친다니까요. 분명 던지는 것 같은데 게임은 지고 있어. 그래서 소전이 화난 게 아닌가. 결국 끝까지 밀린 위기.
융화 있어서 한 턴은 무조건 막을 수 있거든요. 아직 할만함. 아 뭐야. 야 망했다 게임. 괜찮.
아, 게임 개판이다.
분위기 조진 상황. 계속 보시죠.
소저님 라인 못 보시면 메이 넣어도
아니, <laughs> 좆됐다.
괜찮습니다.
아니, 님이 처박잖아요. 멘탈이 존나 나가게 하는데 님이 게임을 리플 같이 보실래요?
소방이 아니고
님이 첫나 때 1, 2경 때 뭔 짓 했는지 님 때문에 멘탈 나가서 처박는 거예요 그냥.
아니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얘들아. 내가 박았어. 싸우지마.
여 말고 상대 라인이 저렇게 처박는데 님이 데스를 그따구로 박는 건 박는 거죠.
아니
박는 게 아니고 15kill 11death 받고 그런 말 하니까 좀 그렇긴 해요.
같이 리플
근데 정치를 한 게 아니고 메이를 꺼내가지고 같이 라인을 보자고.
멘탈 나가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같이 보실래요? 이미 다 박았잖아요.
말이 안 통하시네.
씨발 쉽게 이기는 게임을 그렇게 박으면 져야죠.
네.
일단 메이 꺼내라는 말
소저님 라인 못 보시면 메이 넣어도 정치를
정치로 이해할 수 있죠.
때문에 멘탈 나가서 했잖아요.
한 게 아니고 메이를 꺼내가지고 같이 라인을 보자고.
그러니까 같이 보실래요?
그런 뜻이 아니라고 재차 말을 했는데 소전이 계속 화를 냈죠. 아까 본 것처럼 디바도 잘한 거 없고 소전도 잘한 게 없습니다. 근데 소전이 저렇게 큰 소리 칠 자격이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결국 완막당한 상황. 이제 큰 겁니다.
티어 갖다 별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770승 받고 다이아 4면은
아 나도 봤어.
소전이 770승 다이아라는 이야기.
저 옵치원 마스터인데요.
병이야 저거.
저 옵치2 복귀하고 여자 데리고 하느라 저따구로 쳐박아도 못 이긴 거예요.
네. 병원에 보내야 된다니까 저거는.
아니 마스터는 또 뭐야.
근데.
게 팩트인데
아니 말할 거면 그만하고 하던가.
왜 그 말 아닌데 그 말하고 할 순 없잖아요.
차라리 그냥 4,500이었다 그래 그냥.
아니 그러니까 차라리 그렇게 말해.
할 거면
아, 네. 아, 근데 님들보다
제발.
아니 팩트만 말해야죠 씨발.
돈 버리는 계정인데.
아니 애초에 이번 판에 쳐박은 것도 우리 탱인 게 팩트인데 몸으로
아,
개웃기네.
씨발 피구초 쳐나간 게 말이 돼.
차라리 소전이
그래서
저 마스터로 찍은 거 맞는데 21개도 언템으로 저
옵치원 4500점이라면 인정인데 마스터는 뭐야.
소저님 그래서 아예 소전이 한다. 심해님 그래서 님 티어가 어디예요? 아, 소전이구나.
그런 거예요.
맞나요?
아니, 심해는 잘못 없어.
아, 미안, 미안, 미안.
심해는 잘못 없다고.
난 가만히 있는데 왜?
미안, 미안.
참고로 소자는 그만 옵니다. 전체 티어 보고 다이아라고 한 것 같네요.
야, 내가 이 새끼 혼란스럽게 해봐.
진지하게 같이 리플 보실래요?
아니, 뭔 리플이야 마스터가.
아니 인정을 안 하잖아요. 아니.
아니, 아 너무 웃기다 이거 봐.
약간 게임 보는 눈이 마스터라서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봐.
보셔서 알겠지만 당시 생방송에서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오해를 풀고 싶다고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게임하고 있다가 제 생각에는 탱커가 못하는 것 같아서 그냥 혼자 멘탈 나가서 그냥 그러고 있었는데 솔저 말고 다른 거 해달라는 말에 힌트가 나가서 혼자 탱커한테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탱커님은 그 말을 꺼낸 의도가 어떠셨죠?
정치를 하려거나 뭐 그런 생각 없었고 그냥 되게 그냥 부드러운 의조로 상대 라인이니까 메이가 있으면 좀 더 견제하기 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으로 픽 요청을 변경드린 건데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소저님이 먼저 나 옵치 one tier 마스터야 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어떤 의미였죠?
1500판 다이아라고 놀리시길래 할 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옵치원 마스터인데 그거 가지고 놀리시면 할 말이 없다라고 했는데요.
나이트댄서님 그때 그 부분 사과 가능하신가요?
이겨보려고 보이스하고 브리핑하는데 화내고 정치하는 것 때문에 화가 많이 나서 말을 예민해가지고 심하게 했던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소저님이 잘못이 없다고 하시고 리플레이를 보자고 하셨는데 제가 웃으면서 마스터가 뭔 리플레이를 보냐라는 식으로 저도 얘기를 했는데 그 부분은 저도 이제 나로님한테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과하게 웃었는데 탱님이 소저님이랑 시메트라님을 헷갈리셨는데 그 부분이 웃겨서 많이 웃었던 것 같습니다. 비웃거나 기분 나쁘게 할 의도는 없었는데 기분이 나쁘셨다면 그것도 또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 그 당시 때 다 별 생각 없으셨죠 그때?
네.
그럼 나로님 괜찮으신가요?
아, 네네.
시메트라님도 풀리셨죠?
기억도 못하고 있었어요. 흔하게 있는 싸움 판이랐어가지고.
저희의 화해 시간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는 분들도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사정들이 있었다고 하네요. 여튼 까보면 다 잘못이 있다. 정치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삐문철 폐지 위기 편이었습니다.
구독 눌렀어?